We can do it. 수학은 맨토라. 학생은 공부가 전부다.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자, 파트는 통계 파트입니다. 확률과 통계 되려면 반드시 확률이 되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통계 파트에서 용어들이 조금 중요합니다. 특히나 가장 중요한 용어가 바로 확률 변수예요. 확률 변수에서 느낀 점이 없나요? 나는 확률 변수를 확률값이 변하게 하는 변수라고 설명을 합니다. 변수에 따라서 확률값이 달라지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어떤 시행이라는 단어 알지? 시행이라는 것은 조작 없이 결과가 우연히 일어나고 여러 번 반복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을 우리는 시행이라고 부른다, 그지? 표본 공간도 기억나죠? 시행은 결과가 전체 집합을 다 적어놓은 것을 sample space 표본 공간이라고 부른다 했습니다. 각 원소의 하나의 실수를 대응시킨 함수를 확률 변수라고 해서 이걸 다른 말로 말 그대로 확률값이 변하게 하는 변수를 이런 세련된 표현을 적어 놓은 거예요. 말 그대로 확률값이 변하게 하는 변수, 뭐 할 때? 시행일 때. 조금 낯선 표현이 있어요. 자, 이 표현은 반드시 박스를 쳐두세요. 이건 정의니까. 뭔 정의냐면 보세요. 확률 변수 Captain X가 보통은 Captain X, Captain Y, Captain Z를 씁니다. 대문자로. 알았지? 확률 변수는 대문자 등을 씁니다. 근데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소문자. Captain X일 때는 small x, Captain Y일 때는 small y, Captain Z일 때는 small z라는 표현을 쓴다. 알겠지? 문자를 맞춰줍니다. 그래서 대문자 Captain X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게 겁나 많을 수 있어요. 그 중에 small x일 때 이걸 뭐라 부른다? 확률 변수가 small x를 가질 때 확률 값을 이런 표현을 쓴다고. 그래서 P 소괄호 Captain X equal small x 또는 경우에 따라서 이런 경우를 쓰기도 한다. Captain X equal xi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간단한 예를 들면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는 그런 sample space를 다 적었어요. S 해서 중괄호 썼지. HH, HT, TH, TT가 있어요. 여기서 확률 변수, 오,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수능에서는 이 확률 변수에 따라서 문제가 완전히 달라지거든. 이건 설명용 풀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잘 보셔야 돼요. 이건 지금 앞면에 나오는 횟수를 X라 했어. 이건 앞면에 몇 번 나왔어? 앞면에 몇 번 나왔어? 몇 번? 몇 번? 알겠지? 두 번, 한 번, 한 번, 0번이에요. 그래서 확률 변수 X는요. 여기 보이지? 0, 1, 2. 뭔지 알겠지? 근데 앞면이 0번이 나오는 확률은 얼마예요?
4개 시행 중에 TT 하나밖에 없잖아. 그래서 4분의 1인 거죠. 근데 앞면이 1인 경우는 몇 번 있어요? 두 번 있잖아요. 맞아요. 앞면이 그러면 두 번 나오는 확률은 4분의 1이잖아. 알겠지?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 거니? 라고 고민을 하다가 사람들이 이런 표현을 쓰자라고 쓴 거예요. 다시 Captain X가 0이라는 건 앞면이 몇 번 나왔다? 0번 나올 확률은 4번 시행 중에 한 번밖에 없지. 두 번째 표현 한번 보세요. Captain X가 1일 확률은 4번 시행 중에 몇 번 있어? 두 번. 4분의 2가 있죠. 마지막 이 녀석도 앞면이 두 번 나오는 건 4번 시행 중에 한 번 했으니까 4분의 1 맞죠? 이렇게 읽어내고 약속인 거야. 이런 것들은 약속, 다른 말로 정의라 부릅니다. 좀 표현이 낯설죠, 그죠? 익숙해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중에 확률 변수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산 확률 변수가 있고 뒷장에 넘기면 연속 확률 변수라는 말이 나온단다. 이산이라는 건 한자로 여기 보시면 있습니다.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산가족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지? 한번 TV에서 한 번씩 이산가족 프로그램도 한 번씩 하잖아요. 그 이자는 separate, 영어로 분리되어 있다는 거야. 산자는 흩어지다는 산자거든. 우리 산포도 할 때 그 산자예요. 흩어지다 산. 산포도는 통계에서 분산과 표준편차가 있죠. 이것도 연결됩니다. 연결시켜 드릴게요, 나중에. 그래서 변수 중에서, 확률 변수 중에서 이산 확률 변수 있고 이어져 있는 연속 확률 변수가 있다. 이것만 기억하시고 이번 시간에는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예를 들면 주사위를 던진다, 동전을 던진다 하면 first, second, third 하는 것처럼 어때? 뭐뭐 번째 딱딱 끊어지죠. 그럴 때는 이산 확률 변수라는 표현을 쓴단다. 근데 시간과 물질의 부피 이런 건 어때요? 이어져 있잖아. 1시부터 2시 하면 그 시침이 움직이는 1시와 2시는 이어져 있죠. 끊어진 것? 아니에요. 연속된 거죠. 그때는 연속 확률 변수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알겠지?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고등수학에서는 사실은 무한계도 있지만 고등수학에서 무한계 다루지 않습니다. 셀 수 있는 유한계의 경우에서만 고등수학에서 다룬다. 그러니까 그냥 셀 수 있는 확률 변수라고 말을 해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이 말이 뭐냐면 이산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걸 small x, x2, x3부터 xn까지를 한다면 그럼 거기에 해당하는 확률 값을 x1일 때 확률을 p1, 확률 변수가 x2일 때 확률 값을 p2 아래 첨자를 맞춥니다. 어? 선생님 표현 다른데요? 맞아요. p2를 앞에서 어떻게 썼냐면 p 소괄호 하고 Captain X가 뭐일 때? x2일 때로 쓰는 게 맞아요. 근데 줄여서 이렇게 쓰기도 한다? 약속이다. P1도 마찬가지요. 아니 맞아요. P1 원래 이렇게 썼었어요. Captain P 소괄호 한 후에 Captain X가 뭐일 때? small x1일 때.
알았죠? 이걸 P2라는 표현을 썼거든. 약속이다. 알았죠? 그때 이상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확률 분포를 말 그대로 표로 표현한 것을 확률 분포표, 또 확률 분포 그래프라는 말이 있단다. 잘 보세요. 자, 확률 변수 X는 x1, x2부터 어디까지? xn까지 가질 수 있다고. 그때 확률 값을 이런 표현을 썼지. X equal xi 또는 x equal small x. 확률 변수가 x1일 때 확률을 p1. 표현 알겠지? 같은 표현입니다. Capital X equal small x1일 때 확률 p1 잡은 거야. p2를 어떻게 잡았다고? Capital P, capital X equal x2라 잡은 거예요. 알겠지? 표현법. 이건 이산, 자, 표입니다. 뭐냐고? 이산 확률 변수표. 이건 x1일 때 p1 보이지? 높이, 이만큼 높이 보이나요? 이건 이산 확률 변수 분포 그래프라는 표현을 쓴다. Full name을 안 써도 되겠죠? 확률 분포표, 확률 분포 그래프. 알겠지? 그래프는 막대형으로, 이걸 우리 중1 때 히스토그램 기억나나? 도수 분포 다각형 기억나나요? 그랑 비슷하게 생겼지. 근데 이건 특이하게도 그래프란 말을 붙인단다. x2일 때 확률을 p2 잡은 거고요. 막대형으로 이만큼 이 값을 이만큼 올린 거예요. x3일 때 확률 값을 p3 이렇게 잡아 올린 거예요. 이렇게. 연결되지는 못합니다. 이산은 이 연결성을 연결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연속 확률 변수에서는 연결합니다만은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x1과 x2 사이에는 연결할 수가 없어요. 이걸 그래프, 이걸 표라는 표현을 쓴다. 이산 확률 변수에서의 그 확률 값을 확률 질량 함수란 말을 써요. 오, 표현이 낯설죠, 그죠? 우리 앞서에 그 업그레이드 버전 이 표현이에요. 자, 이거 기억나나요? 이걸 정의라고 했지, 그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까 실자 x값이 xi일 때 확률 값을 줄여서 pi란 말을 쓴다. 그럼 i는 가질 수 있는 건 1, 2, 3부터 n까지 가진다면, 알겠죠? 이건 결국 무슨 값이라고? 그냥 확률 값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뭐라 부른다? 그 확률 값을 좀 세련되게 뭐라 부른다고요? 확률 질량 함수란 말을 씁니다. 이게 바로 확률 값이다. 6글자로 읽지만 내 제자들은 그냥 확률 값으로 읽으면 돼요. 그러면 이산 확률 변수 말고요. 연속 확률 변수에서는, 이건 필기하지 마세요. 연속 확률 변수에서의 확률 값은 뭐라 부른다? 뭐라 부를까요? 밀도 대신 한번 찍어보세요.
확률 밀도 함수란 말을 쓴단다. 결국 이 값이 뭐다? 확률값이라는 거예요. 표현 내용은 굳이 몰라도 괜찮습니다만 그래도 한번 읽을 때 내용 정리 한번 하세요. 이상 확률 변수에서의 확률값이 막 바뀔 때 그 확률값을 다른 말로 확률 질량 함수란 말을 쓰고, 왜 질량인지 밀도인지는 선생님은 영어를 알기 때문에 영어에 의역하다 보니까 나온 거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알겠지? 이거 우리가 근대 수학을 정리를 못해서 그래요. 근데 근대 수학도 만약에 향후 한 30년 후에 국제기호 ISO 국제기호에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표준이 될 수 있는 수학 기호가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수학 잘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많거든. 그래서 이거 용어도 바뀔 수 있어. 지금은 이렇게 익히세요. 이상 확률 변수에서 확률값을 뭐라 부른다? 확률 질량 함수. 연속 확률 변수에서 확률값을 뭐라 부른다? 확률 밀도 함수. 그 차이점은 굳이 구분할 필요 없어요. 그냥 확률값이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알겠지? 그 성질 중에 하나가 확률값 PI는 지 아무리 뛰어봐야 0 이상 1 이하를 벗어날 수 없다고요. 우리 확률할 때 했지, 그지? 확률값은 0 이상 음수가 없어요. 1 벗어나는 것도 없어요. 그 다음 모든 확률의 합은 얼마다? 1이다. 이것도 기억나죠? 모든 확률의 합은 1이다. 3번에 밑줄 그으세요. 3번이 조금 처음 보면 조금 낯설 수 있어요. 근데 자주 보다 보면 아주 친근해질 거예요. 별거 아닙니다. X가 XI부터 XJ까지의 모든 확률 변수가 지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바뀐다고? XI부터 XJ까지 바뀐다고요. 단 여기서는 I는 J와 이런 관계다. I는 J보다 작거나 같아. 알겠지? 그런 관계일 때 이건 모든 확률의 합 PI, PI 플러스 1, PI 플러스 2부터 PJ까지의 확률의 합이다. 자, 정의니까 조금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조금 낯설죠? 조금 낯설 겁니다. 그래서 간단한 예를 들었어. 한 개 주사위를 두 번 던지는 시행이 있어요. 그럼 X가 넣을 수 있는 게 뭐랑 뭐랑 뭐가 있어요? 아니, 앞면에 노는 횟수를 우리 앞서 했잖아요. 그죠? 네 번 시행 중에서 앞면에 노는 건 0번이면 4분의 1, 한 번이면 4분의 2, 두 번이면 4분의 1이라고 표현을 썼지. 그래서 확률 합은 얼마다? 1이 되는 거죠. 그때 도수 분포표를 또는 확률 분포표를 그려보고, 이게 표라고 했다고, 그지? 이건 뭐라고? 그래프인 거야. 그럼 x가 0일 때는 확률값이 얼마야? 4분의 1. 그리고 웬만하면 내 제자들 개라고 읽으세요. 이건 개수로 칠 거면 할 거다. 이게 나중에 되면 변량이 되고요. 이게 도수가 된다. 개수라고 읽으세요.
알겠지? 몇 개 가진다고? 4분의 1개. 그럼 1일 때는 몇 개 가진다고? 4분의 2개. 2일 때는 몇 개 가진다고? 2분의 1개. 그리고 모든 확률의 합은 어때? 1 되는 거 확인되죠? 4분의 1, 4분의 2, 4분의 1 더하면 4분의 4, 1 되죠? 그리고 이 표현 한번 보세요. X가 0 이상 1 이하일 때는 x가 0일 때와 x가 1일 때 확률을 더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정의라고 했다. 조금 낯설죠? 그래서 0일 때 확률과 1일 때 확률을 더한 4분의 3이 되는 거예요. 물론 연속 확률 변수에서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130 몇 쪽입니까? 131쪽이죠. 필수예제 1번입니다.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 말이 주어져 있어요. 근데 x가 가질 수 있는 건 몇 개예요? 5개밖에 안 되거든. 그래서 표를 작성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갑니다. 자, 그럼 요 가로축을 세로축을 잡을 거야. 가로축을 x1, 2, 3, 4, 5라고 잡을 거예요. 그 확률 값을 p 소괄호 capital X equal xi라는 표현을 쓰고 p1, p2, p3, p4, p5라는 표현을 쓰고 확률의 합은 1이 되는 거다. 다시 얘기하지만 x라고 읽고 뭐라 부른다? 이걸 변량. 물론 정확한 명칭은 확률 변수란 맞아. 맞죠? 근데 나는 그냥 변량이라는 표현, 이해되죠? 그리고 확률 값을 뭐라 부른다? 도수라고 읽을 거예요. 그래야 그 다음 파트에 이제 확률 변수 x의 평균 분산이 구해져요. 연결시켜 드릴게요. 그럼 잘 보세요. 그래? 그럼 P1은 얼마예요? 바로 쓸까요? P1은 x자리에 1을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뭐다? k분의 1. P2는 뭔데요? k분의 2, k분의 3 따라오지? k분의 4, P5는 마지막으로 k분의 5죠. 근데 모든 확률합은 1이 되잖아. 그럼 첫 번째, 확률합이 1이라는 건 k값이 결정이 되네. 얼마요? 15. 암산되죠 정도? 알겠죠? 이렇게 결정하시면 끝.